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자신감 있게 말하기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여러 사람 앞에서 말할 때 부딪히는 어려움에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다입니다. 키워드는 말하기 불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말하기 할 때 긴장하거나 불안해 본 적 없으세요? 다들 있으시죠? 자, 이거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자, 요거 어떻게 대처하는지 함께 살펴보겠고요. 그 다음에 청중의 관심과 요구를, 자, 청중의 관심과 요구를 고려하여서 말하는 것. 처음부터 끝까지 청중의 관심과 요구를 반영하여 말하는 걸 같이 공부하게 됩니다. 자, 다음 장 넘어가 보겠습니다. 말하기 불안의 원인 분석하기. 그럼 말하기 불안은 왜 있는 걸까요? 어떻게 겪는 걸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나는 발표할 때 부끄러워서 청중을 못 보겠어. 사람들 앞에서 말할 기회가 생길 때마다 피했어요, 또. 그랬더니 여러 사람 앞에서 말하는 게 익숙하지 않아. 그래서 더 불안한 것 같아. 그럼 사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앞으로도 기회를 좀 만들고 또 이게 익숙하게끔 연습 열심히 하고 하면 좋겠죠. 청중이 내 발표에 집중하지 않아서 당황한 적이 있어. 그런데 정작 발표를 준비할 때 청중이 무엇을 듣고 싶어 하는지 제대로 조사해 본 적이 없는 것 같대요. 그러면 우리가 청중 분석을 하면 되겠죠. 청중 분석을 해서 청중의 관심과 요구를 반영하여 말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상준이, 나는 발표하는 중간에 머릿속이 하얘져서 발표 내용을 다 잊어버린 적이 있어. 물론 발표하기 며칠 전부터 스트레스를 받지만 제대로 준비는 안 했어. 뭐야 이거. 그러면은 <laughs> 제대로 준비를 잘 하면 되겠네요. 준비하고 연습을 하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너무 안타까워요. 여러 사람 앞에 서면 긴장돼서 목소리가 떨리고 말이 빨라져. 발표하면서 나쁜 평가를 받을까봐 걱정돼가지고 발표에 집중이 안 돼. 이런 친구들 많아요. 근데 여러분, 청중은 생각보다 여러분한테 호의적이고 또 별로 관심이 없어요. <laughs> 무슨 얘기냐면 그렇게 대단히 나쁜 평가를 오래오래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긴장 풀고 하면 좋겠죠. 여기 보면은 여러분의 말하기 불안 정도 점검하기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서 여러분은 또 어느 정도인지 생각해 보시고요. 여기 말하기 불안의 대처 방법 바로 나왔습니다. 여기 보면은 실제 발표나 강연 영상을 찾아보면은 정보가 많아요. 좋은 말하기에 대한 정보가 많아요. 그 외에도 말하기와 관련된 책 보는 거, 그리고 블로그나 인터넷 누리집 이런 데서 찾아보는 거, 그 다음에 발표를 잘하는 사람이랑 대화하는 것도 좋은 정보의 창구입니다. 이렇게 해서 정보를 가져왔는데요. 볼게요. 역시 중요한 것은 연습이구나.
Practice makes perfect라는 <laughs> 말이 있죠. 그죠? 자연스러운 몸짓과 시선 처리를 하려면 연습이 필요해. 자신이 말하는 모습을 녹화해서 살펴보면 잘못된 습관이나 단점을 고쳐나가는 게 좋겠어. 고쳐나가는 데에 좋겠다. 여러분, 이 녹화라는 것은요, 면담, 그러니까 면접을 할 때도 진짜 준비할 때 좋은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심호흡을 반복하고 스트레칭이나 간단한 체조를 하면 긴장이 풀어진대. 말하기를 기다리는 동안 이런 거 해보면 좋겠죠. 심호흡은 말하기 중간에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스트레칭 같은 건 갑자기 하면 좀 이상하니까 예, 미리 하면 좋겠죠. 청중의 반응을 끌어내서 자신감을 얻는 것도 중요해. 자, 청중이랑 친하면, 청중이 내 편이 되면 좋습니다. 그러려면 청중의 관심과 요구를 말하기 준비 단계에서부터 실제 말하기 단계까지 반영해야 되겠지. 청중에 따라서 말할 내용과 구성, 표현 방법이 바뀌어야 말하기 목적도 효과적으로 이룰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말을 하면서도 그때그때 청중의 반응에 따라서 말할 내용과 표현 등을 적절히 조절해야죠. 예, 농담 하나 던졌는데 청중들이 너무 좋아해. 그러면은 또 애드립으로 농담 좀 던질 수 있겠고, 그게 아니면 좀 줄일 수도 있겠고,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희수와 이야기해보니 말하기 불안을 자연스러운 것으로 받아들이래. 그 다음에 청중이나 말하기 과제에 너무 큰 부담은 갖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표 하나로 여러분 인생이 어떻게 되고 하지 않아요. 대부분의 경우에. 그러니까 예, 너무 부담 안 가져도 돼요. 또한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성공적인 말하기 장면을 머릿속으로 그려보는 것이 좋아요. R&VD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Realization, 현실화가 되는 것은 비비드 드림, 생생한 꿈은 현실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성공적인 말하기 장면을 그리면 그 성공적인 말하기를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죠. 사실 긴장도 덜 되고요. 효과적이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청중의 관심과 요구를 반영하여서 말하기를 준비하는 단계예요. 자, 얘가 보니까요. 얘가 곽민규라는 애거든요. 우리 반 친구들의 관심과 요구를 말하기에 반영하는 것이 좋겠지? 이번 달에 독도로 수학여행을 간대. 그러니까 알려주면 좋겠다. 우리 반 친구들의 특성을 고려해야 효과적으로 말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럼 여러분 특성을 어떻게 알죠? 아, 설문조사. 설문조사하면 확실하죠. 그래서 독도에 관심 있는지 얼마나 하는지 무엇을 알고 싶어 하는지 등을 알아봐야지. 알아본 거 볼게요. 설문조사 결과. 독도에 관심 있나요? 많다? 보통이다? 적다. 이거는 어때요? 적다가 10명, 보통이다 8명. 관심이 별로 없는 거예요. 많지 않은 겁니다. 많지 않은 거예요.
독도를 얼마나 알고 있나요? 잘 모른다 18명. 잘 모르네요. 간단하죠? 독도에 관해 알고 싶은 내용이 무엇인가요? 왜 중요하다는 거지? 독도가 왜 중요하다는 거지? 이걸 알고 싶대요. 자, 요것이 14명. 왜 우리 땅이라는 증거가 뭐야? 이런 거 5명 이렇게 나와요. 그럼 결국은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되겠네요. 알고 싶어하는 내용이 있으니까요. 요런 게 바로 청중의 관심과 요구를 고려하는 겁니다. 청중 분석이에요. 자, 그래서 독도가 왜 중요하다는 거지? 이러니까 이제 독도의 가치에 관한 내용을 좀 알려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말하기 준비 수첩이에요. 이렇게 해서 말하기를 계획하고 그 다음에 진짜 말하기 단계가 나오겠죠. 청중의 관심과 요구는 이렇게 말하기 준비 단계에서부터 실제 말하기 단계까지 다 반영을 해야 합니다. 말하기 준비 수첩 이거 딱 보니까 아, 이거 개요, 옛날에 내용 조직하기에서 개요 쓰던 생각 나시죠? 여기 이 내용 구성하기가 특히 이제 개요 부분에 해당한다고는 볼 수 있겠는데, 예, 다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내용 마련하기, 독도의 가치와 독도를 지키기 위해 우리가 할 일을 말하겠다고 합니다. 독도를 잘 아는 친구들이 적고, 이거 어떻게 알았어요? 여기서 알았잖아요. 여기서. 그죠? <clears throat> 독도가 왜 중요한지 알고 싶다는 친구들이 많으니까 독도의 가치를 알린 내용 위주로 말하겠다라는 겁니다. 내용 구성하기. 자, 우리 말하기에서는 도입, 전개, 정리 이렇게 돼 있어요. 수필에서는 처음, 중간, 끝, 논설문에서는 서론, 본론, 결론. 어쨌든 도입 부분 이런 게 첫 부분이고 정리 마지막 부분입니다. 굉장히 공통적인 것들이 있어요. 우리가 초반에는 어쨌든 독자든 청중이든 흥미를 끌어야 돼요. 흥미를 끌어야 돼요. 흥미를 유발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화제 제시를 해야 됩니다. 내가 뭐에 대해서 말할 건지를 얘기를 해야 돼요. 자, 도입 부분에 말하기 주제와 관련된 질문을 던져요. 흥미 끌려고, 친구들의 흥미를 끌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말할 내용 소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전개 부분에서는 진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구체적으로 하는, 펼치는 내용입니다. 여기 독도의 영역적 가치, 생태적 가치, 경제적 가치에 대해서 말하겠다고 했어요. 그럼 사실 우리가 이걸 이미 알면 이 뒤에 말하기를 볼 때도 쉬워요. 영역, 생태, 경제 얘기를 하겠지. 그죠? 그 다음에 정리 부분, 핵심 내용, 정리하기, 당부 말하기 이런 거 있습니다. 정리에선 꼭 당부, 앞으로 나중에 향후 전망 이런 거 많이 얘기하잖아요. 여기서는 또 독도를 지키기 위한 구체적인 활동을 안내하기를 한다고 합니다. 여기 보겠습니다. 전개에서는 한 번에 많은 내용을 전달하면 청중이 너무 지루해할 수가 있으니까 꼭 알았으면 하는 것 위주로 전달을 해야지. 정리에서는 핵심 내용을 강조해서 말하기 내용을 기억하기 쉽게 하겠다라는 말하기 계획이 있습니다. 그 다음 실제 발표문 작성인데요.
말할 때는 중학생의 수준에서 이해할 수 있는 단어를 써야만 하죠. 네, 갑자기 너무 어렵게 하거나 너무 뭐 또 그렇다고 너무너무 쉽게 유치원생 대하듯이 하면 좀 별로겠죠? 청중을 고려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발표 때 활용할 매체 자료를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 마지막은 엄청 열심히 연습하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 때까지요. 자, 그러면 이거 볼게요. 여기 민규가 또 고민을 하네요. 우리 반 친구들에게 내용을 더 잘 전달하려면 목소리의 크기와 말의 빠르기, 발음을 어떻게 해야 될까? 그 다음에 말할 때 표정이나 동작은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여기서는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목소리 크기, 말의 빠르기, 발음 이런 거. 자, 준 언어적 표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준언어적 표현이라는 거, 뭐 반언어적 표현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표정이나 동작, 비언어적 표현 기억하시면 됩니다. 비언어적 표현. 그럼 이 둘을 어떻게 나누냐? 뭘 얘기하는 거냐? 우리가 기본적으로 언어적 표현이라고 하면은 이 말과 글로 표현된 그 언어 자체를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하기에서는 비언어나, 그러니까 뭐 비언어나 아니면 준언어, 반언어 요것을 활용할 수밖에 없어요. 자, 말의 빠르기 이거 볼게요. 이거는 말을 엄청 빠르게 하거나 아니면 느리게 하거나 목소리를 크게 하거나 아니, 작게 하거나 뭐 이런 거 있죠. 여러분 <laughs> 이런 거는요. 자, 어떤 차이가 있냐. 요런 준언어적 표현은 언어에 수반됩니다. 지금 선생님이 얼굴 안 보여주고 이렇게 목소리로만 얘기하고 있는데 여러분 다 전달이 되시죠? 선생님이 뭘 표현하고자 했는지. 그런데 이 비언어는 몰라요, 여러분이. 지금 제가 표정을 어떻게 짓고 있는지, 동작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여러분 모른단 말이에요. 예, 비언어적 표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언어 자체에는 수반되지 않지만 우리가 언어 활동을 할 때 사용하는 그 언어적 전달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표정, 동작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적절하게 잘 효과적으로 활용을 하면 말하기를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자신감 있게 말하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곽민규입니다. 인사를 딱 했네요. 아, 도입이죠, 도입. 네, 도입이에요, 도입. 3분 말하기를 시작하면 주제와 관련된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얘 이런 거 왜 해요? 네, 도입해서 이런 거 왜 해요? 도입해서 이런 거 하는 이유는 당연히 청중의 흥미 유발입니다. 청중의 흥미를 유발하는 거예요. 관심 가지라고. 자, 그 질문 내용 나오죠? 만약 독도가 사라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의문형으로 제시한 거 청중의 흥미 유발하려고 하는 겁니다. 청중의 반응을 싹 살핀 다음에, 자, 청중의 반응을 살펴요? 아, 청중을 고려하고 있어요. 네, 우리 원래 이제 실제 말하기 단계까지도 다 청중을 계속 고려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자, 독도가 사라지는 것은 그저 수많은 우리나라의 수많은 섬 가운데 하나가 사라진 것일까요? 뭐 그렇지 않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겠죠. 그러면서 자, 이 사진을 봐주세요. 매체 자료 바로 활용하였습니다. 자, 매체 자료 활용했습니다. 근데 이 매체 자료도 활용한 이유가 뭘까요? 네, 이거 활용하면 더 청중이 관심을, 흥미를 가질 거기 때문에 그렇겠죠? 네. 이 광고는 독도가 그저 눈에 보이는 작은 섬이 아니라, 여기 보이는 작은 섬이 아니라 한반도 그 자체이며 독도를 잃는 것은 나라를 잃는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모두들 독도가 중요하다고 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자, 또 얘기를 했어요. 질문을 했어요. 근데 요 질문 같은 경우에는 아까 뭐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이러면 청중이 그러니까 흥미는 가질 수 있지만 바로 대답하기는 어렵잖아요. 근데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하면 청중이 뭐라고 할 것 같아요? 궁금해요! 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거는 청중의 응답을 이끌어내는 질문입니다. 응답을 이끌어내는 질문이에요. 이렇게 해서 뭐 응답을 좀 이끌어내고 참여를 유도해도 좋겠죠. 자, 여기까지가 <coughs> 도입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전개예요. 전개. 전개. 그럼 지금부터 독도의 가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얘기하려고 하는 핵심 소재, 말하기 주제가 독도의 가치죠. 말하기 주제가 독도의 가치입니다. 먼저 독도는 영역적으로 큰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 아까 이미 거의 답지처럼 뭐 영역적 가치, 생태적 가치, 경제적 가치 이거 보긴 봤는데 사실 그걸 안 봤어도 여러분 이렇게 독도의 가치를 말하겠습니다. 먼저 첫째로 독도는 영역적 가치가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느낌상 다음에는 다른 가치를 얘기하겠고, 그렇죠? 네, 그런 거예요. 자, 그런데 얘가 여기서 뭘 하냐면요. 아이고, 조금 긴장되어 한번 심호흡을 하고가 있어요. 제가 이걸 잘 읽으려면 영역적으로 큰 가치가 있습니다. 독도는 우리나라의 가장 동쪽 끝에 있는 섬으로 뭐 이렇게 해야 돼요. 근데 이렇게 심하게 심호흡을 하진 않았겠죠? 근데 이 심호흡을 왜 했어요? 네, 말하기 불안을 좀 없애기 위해서, 말하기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 자, 내용으로 다시 돌아가서 보시면요. 독도는 우리나라의 가장 동쪽 끝에 있는 섬으로 우리나라의 영토를 구분짓는 중요한 기준점이에요. 자, 또한 우리나라, 러시아, 일본으로 둘러싸인 동해에서 해상 주도권을 갖기 위한 기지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북극 항로가 열리면서 그 중요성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만약 독도가 사라진다면 우리의 영토가 그만큼 줄어드는 것이죠. 자, 요렇게 독도의 가치 중에 영역적 가치, 첫 번째 영역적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사실 저도 독도에 관해 아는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 우연히 이 한 장의 사진을 보기 전까지는요. 자, 얘 갑자기 이런 얘기 왜 할까요? 이거 적절할까요? 적절하지 않을까요? 이거 적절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자, 일단 여기서는 청중의 그 공감대를 유발해요. 왜 그러냐면 볼게요. 독도에 관심을, 본인이 관심을 가지게 된 일화를 제시해서 청중의 공감대를 형성하고자 하는 행동입니다. 청중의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어요. 얘도 잘 몰랐었구나. 그럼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죠? 이렇게 유사하게 이런 일화를 제시함으로써요. 자, 사진을 보여준대요. 자, 요거 사진 이 매체 자료를 계속 활용하고 있죠. 근데 이거는 이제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매체 자료, 이것도 매체 자료, 이것도 매체 자료거든요. 매체 자료를 통해서 발표 내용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또 청중의 흥미를 끈다. 이제 뻔한 내용이죠. 이건 이제 더 이상 얘기는 안 하겠지만 다 해당하는 내용이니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마치 보라색 종처럼 생긴 이 꽃 아름답지 않나요? 이 꽃의 이름은 섬초롱꽃입니다. 예쁘네요. 그런데 이걸 섬초롱꽃입니다 얘기를 하고 갑자기 제가 보자마자 반한 이 꽃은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해요. 여러분도 깜짝 놀라셨어요? 죄송해요. 자, 청중들이 잘 알아듣지 못한 것 같아 목소리를 조금 크게 해요. 여러분, 요거 이제 목소리 크기 조절하는 거 어떤 표현이라고 했죠? 우리 아까 계획에서 공부했는데요. 성량을 크게 하는 거는 자, 비언어예요? 아니면은 준언어예요? 준언어 혹은 반언어예요? 그렇죠. 우리 언어에 수반되는 것은 준언어라고 했죠? 준언어적 표현을 활용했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준언어적 표현을 효과적으로 적절히 활용했다. 자, 어쨌든 섬초롱꽃 얘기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제가 보자마자 반한 이 꽃은 알고 보니 독도에서 주로 자라고 있었습니다. 독도가 사라진다면 이처럼 아름다운 식물을 포함하여 독도에 살고 있는 수많은 곤충, 조류, 그리고 독도를 둘러싼 바다에 서식하는 바다 생물들을 잃게 될 것입니다. 그죠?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에서는 독도의 가치, 두 번째 가치, 생태적 가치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독도의 가치 두 번째.
생태적 가치, 이러한 생태적인 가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뿐만이 아닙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생태적 가치 얘기했죠? 그럼 이제 세 번째 얘기를 할 거다라는 걸 우리가 추측을 할 수가 있어요. 볼게요. 독도 주변 바다는 한류와 난류가 교차하는 영역으로 수산 자원이 풍부합니다. 자, 그림을 보여주며, 이런 이해를 돕는 그림을 보여주며, 독도가 수면 위로 우리에게 보이는 부분은 빙산의 일각만큼 적은 부분이고 독도의 수면 밑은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면서 얘 또 뭘 하냐면 그림을 손으로 가리켜요. 그림을 손으로 가리키며 라고 하는데, 자, 요거부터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손짓을 쓴 거예요. 손짓은 자, 비언어일까요? 아니면은 준언어일까요? 손짓은 언어의 수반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비언어적 표현에 해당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내용 다시 들어갈게요. 자, 여기 보니까 무슨 얘기를 계속 하나 좀 보니까 어떤 맥락인가, 아까는 뭐 생태적인 맥락, 아까는 또 영토적인, 영역적인 맥락이었다면 여기 보니까 뭐 자원 얘기를 되게 많이 하네요. 그러면서 해양 심층수 얘기도 나와요. 해양 심층수는 영양분이 풍부하고 수온이 일정하며 세균 번식이 거의 없어서 마시거나 의약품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 어휴, 얼마나 유용해요. 그죠? 한편 여기 바닥에 있는 이 물질은 메탄 hydrate입니다. 이것은 불을 붙이면 타는 성질이 있어서 불타는 얼음으로도 불리는데요. 이산화탄소를 적게 발생시키는 청정 에너지로서 미래의 자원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거예요. 만약 독도가 우리 국토에서 사라진다면 우리는 독도 주변의 수산 자원과 해양 심층수, 메탄 hydrate 등 경제적 가치가 큰 이 모든 것을 함께 잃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독도에는 이런 경제적 가치도 있다라는 것을 효과적으로 드러냈어요. 핵심 정보들을 잘 드러냈죠. 왠지 여기까지가 전개일 것 같습니다. 요 지금까지를 안 봐도 여기까지가 전개일 것 같아요. 근데 지금까지도 보셨죠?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정리입니다. 정리. 지금까지 독도의 영역, 독도에 서식하는 생명체와 독도 주변의 자원을 중심으로 독도의 가치를 말씀드렸습니다. 와우, 지금까지 얘기한 걸 진짜 다 얘기했네요. 지금까지의 말하기 내용을 요약해서 다시 한번 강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죠? 독도의 영역, 독도에 서식하는 생명체, 생태, 그 다음에 자원, 다 얘기했네. 중요한 거. 그죠? 이걸 바탕으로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얘기, 독도의 가치. 한편, 자, 이제 정리 부분이니까 약간 실천 같은 얘기도 조금 이제 해줘야 되겠죠. 우리의 무관심이 우리나라 지도에서 독도를 사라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독도를 지키는 수호천사가 되어 주십시오. 네, 비유적 표현, 수호천사.
독도에 관한 작은 정보라도 가족 친구들과 이야기하며 독도를 널리 알려주세요. 독도를 널리 알려주세요. 그리고 좀 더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싶다면, 적극적으로 하고 싶다면 우리 학교 자율 동아리인 독도 지킴이에 가입하여 거리 캠페인 등 다양한 활동에 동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동참하는 방법 첫 번째, 독도 지킴이에서 캠페인 같은 거 한다. 또한 화면에 보이는, 여기 화면, 여기 나오죠? 화면 매체 자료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사이버 외교사절단 반크에서 사이버 외교관으로 활동한다. 자, 그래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독도를 널리 알리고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두 가지를 제시해 주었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러분, 저와 함께 우리 독도를 지키는 일에 동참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말하면 네! 라고 하지 누가 뭐 아니요 라고 하겠어요. 이것도 역시 네 아니요로 쉽게 대답할 수 있잖아요. 자, 청중의 참여를 이끌어낸 질문이에요. 마지막에 이렇게 마무리하면 좋겠죠, 사실. 그러면 이제 청중들이 그러겠다는 마음도 마음에 새기고 좋겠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관심과 행동이 무한한 가치를 지닌 독도를 지켜낸 힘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전 좋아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끝인사 공손하게 딱 하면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참고 자료가 제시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잘 이제 말하기 보셨고요. 학습 활동 잠시 함께 보겠습니다. 여기 청중의 관심과 요구를 고려하여 말하는 방법을 알아보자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우리 이 청중 분석 이런 거 앞에서 다 보고 한 거예요. 뭘 보고 했어요, 이거를? 그렇죠? 앞에 나와 있는 그 설문조사 기억하시죠? 설문조사를 보고 다 한 거예요. 이게 그냥 제시되어 있었던 게 아니라, 그래서 독도의 관심은 적고 왜 중요한지를 궁금해하고 또 지식, 그런데 지식 수준은 자, 독자의 관심 요구, 지식 수준까지 고려해야 된다고 했어요. 독도에 관해 잘 알지는 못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하려고 한 말하기 방법, 요거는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독자의 이 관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청중에게 질문을 던져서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고 참여를 유도했어요. 그랬죠? 그 다음에 관련 사진 자료, 이런 매체 자료를 제시했죠. 매체 자료를 제시하여 청중의 관심을 유발하고 집중하게 했어요. 그 다음에 자신이 독도에 관심을 가지게 된 일화를 소개하여 공감대를 형성하고 관심을 유발했다. 이 일화 기억하세요? 네, 이거 섬초롱꽃 일화 기억하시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아래 가볼게요. 청중의 요구, 독도가 왜 중요한지를 궁금해하니까 알고 싶어하는 내용 중심으로, 핵심 중심으로 얘기를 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식 수준.
독도에 관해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선은 이제 중학생에 맞는 표현을 사용을 했다. 그다음에 필요한 핵심 정보를 중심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식이 좀 그렇게 독도에 관해서 많이 있지 않으니까 핵심 위주로 얘기를 하고요. 또 정리 단계에서 다시 한번 핵심 내용을 강조하여서 기억하기 쉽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교과서 152쪽 다시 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청중의 관심과 요구를 고려하여서 말하는 거, 청중 중요하다는 얘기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러면 이런 특징을 가진 청중 앞에서 말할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내용과 구성을 어떻게 바꾸면 좋을까? 청중이 일단 독도 관련 봉사활동 단체에서 활동을 해. 관심이 많아서 지식이 풍부해. 야, 이런 애들 데리고 무슨 얘기하면 좋을까, 얘들아? 뭐가 좋을까요? <laughs> 예, 일단 뭐 독도에 관한 선생님 생각에는 최신 쟁점 같은 거. 독도에 관한 최신 쟁점이나 뭐 최신의, 그러니까 새로운 정보 같은 거 있죠. 그런 걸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심층적인, 보다 심층 정보 같은 거를 얘기해야만 이 친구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겠죠? 왜냐하면 이 아이들은 지식 수준이 높으니까, 지식이 풍부하니까, 그리고 관심도 너무 많으니까, 만약에 지금 얘기한 이런 내용, 요 정도 얘기해서는 너무 지루하다고 할걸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볼게요. 뭐 말하기 평가해보자 이런 거는 잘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원인과 대처 방법, 뭐 관심과 요구를 고려하여 말하기. 뻔한 소리니까 여러분이 뻔하지만 뭐 중요하겠죠. 그래도 여러분이 직접 그냥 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좀 확인할 만한 게 있어요. 이거 가보시면은 여기 말하기 연습을 돌아보고로 돼 있지만 우리 이 말하기의 그 점검 기준 요거 좀 볼 수 있죠. 말할 때 자신감 있는 태도로 말해야 되고요. 목소리의 크기, 말의 빠르기, 발음 적절하게, 청중의 관심과 요구 고려하면 좋고요. 고려를 해야죠. 고려를 해야 하고요. 자신이 전하고자 하는 바, 그러니까 주제, 내가 말하고자 하는 바를 분명하게 말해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뒤에 이제 뭐 요런 거 있는데요. 이건 여러분이 한번 각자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단원에서 중요했던 거 일단 뭐 말하기 불안이었죠. 말하기 불안을 효과적으로 대처하는 방법 중요했고요. 말하기 불안은 여러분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하기 불안을 우리가 해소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일단 긴장 풀고 이런 거는 당연하고요. 그 다음에 연습 열심히 해서 잘 준비하고 대처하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를 위해서 청중의 관심과 요구를 고려하여서 말하기를 하는 게 있어요. 우리가 청중을 계속 고려해야 돼요. 시작 단계부터 끝까지 고려해야 됩니다. 정말 죄송한데 선생님 말하다가 하나 필기를 안 한 것 같아요. 뭐냐면, 자, 앞으로 가볼게요.
네, 여기 잠깐 다시 보시면은 우리가 살짝 얘기를 하긴 했었는데요. 우리가 여기 청중의 반응을 살피는 부분들 있죠. 네. 그리고 뭐 이런 이 뒷부분 뒤에도 이제 나와요. 뒤에도 나오죠. 반응 많이 살피고 여기 보면은 청중들 뭐 목소리 이게 크게 하고 요런 거 이제 준어적 표현이라고도 얘기를 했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청중을 자꾸 고려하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말하기를 조정할 수가 있어요. 그걸 이제 반영하려고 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청중에 따라서 청중의 반응에 따라서 청중의 반응에 따라서 말할 내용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조정하고 뭐 이런 것들 청중의 반응에 따라서 이런 거를 조정하고 이렇게 반영, 수정하여 반영하라고 한다. 여기 뭐 이렇게 나와 있죠. 그대로 준비한 내용을 말하는 게 아니라 듣는 이의 이해 정도나 반응을 고려하면서 준비한 내용을 수정, 보완하는 것이 좋다. 예, 여기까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